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twenty-eighth of March twenty twenty-one, Sunday, now eleven twenty. This time I wanna talk about LG 전자, LG 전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어머님 아버님하고 산책을 나갔다 오면서요. 그 다음에 음, 아버님 차가 요즘 많이 움직이질 않아서 아버님 차 운전하고 좀 근처에 또 어, 제과점에 가서 거기서 커피도 여유 있게 한 잔 마시고 빵도 조금 먹고 그리고 또 산책을 뭐 많이 하지 못하고 조금 하고 그러고 왔습니다. 음, 아직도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데 지금 그친 것도 같고 그러네요. 음, LG 전자도 최근 좀 이슈들이 많더라고요. 어, LG 전자 이슈들은 첫 번째로는 그 올레드 에보 해외에서 굉장히 호평을 받았다고 하는데, 음, 티비의 중요한 진일보다 그래서 아름다운 디자인 플러스 놀라운 화질이다. 그래서 그 일 점 삼을 받았다는데 이게 점수가 낮을수록 더 높은 점수라는데 역대 최고 점수라고 합니다. 일 점 삼이면. 그래서 올레드 에보가 상당히 퀄리티가 높다. 그래서 티비 부분은 LG 전자가 삼성전자보다 한 발 조금 앞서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그다음에 LG 전자가 뭐 이런저런 좀 굉장히 호재들이 많아요. 디오스 와인셀러하고 프리미엄 수제 맥주 제조기 홈브루. 아, 프리미엄 수제 맥주 제조기 요거는 좀 탐이 나긴 하네요. 제가 뭐 어, 요즘 거의 뭐 마시진 않긴 하지만 맥주 시원한 거 운동하고 진짜 맥주 시원한 한 잔 먹었을 땐 진짜 좋죠. 그 무라카마, 무라카미 히로키라고 왜 그 상실의 시대를 쓰고 뭐 유명한 일본 작가 있잖아요. 근데 그 사람이 이렇게 마라톤을 좋아하는데 본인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할 때가 마라톤 완주하고 나서 반신욕하면서 시원한 맥주 한 잔 마실 때, 그때가 인생이 가장 행복한 때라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마라톤이 어떻게 보면 힘든데, 그러니까 인간이란 굉장히 힘든 일을 뭔가 좀 달성을 하고 그 다음에 좀 어, 편안하게 쉬면서 뭔가 시원한 걸 마시면서 그때 그 감정을 느끼는 거, 이럴 때가 가장 행복한 게 아닌가. 그러니까 결국은 행복은 어떤 고난 뒤에 오는 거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롤러볼폰 특허를 고심하고 있다고 그러는데, 지금 원래는 팔라고 그랬었는데 그, 그 엠씨 사업부요. 지금 이십삼 분기 연속 적자가 났는데 판매가 사실 잘 좀 딜이 안 됐나 봐요. 그래갖고 지금 사실상 철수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그 지적재산권을 어떻게 할지, 아마 지적재산권은 팔기보다는 아마 갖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구글 같은 경우도 예전에 모토로라를 사서, 어, 모토로라 사업 이제 하드웨어 부분적인 건 레노버에 팔고 그 아이피 지적재산권 부분만 보유하고 있었는데, 이게 안드로이드 오에스를 만들 때도 되게 도움이 많이 됐고, 지금, 어, 자동차 오에스를 만드는데도 이 특허권, 음, 지적재산권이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LG전자도 앞으로 여러 가지 그 사물 인터넷 통해서 이렇게 하는 거, 뭐 전장 사업 이런 거하고 연결해서 특허를 지금 갖고 있는 걸 계속 유지하는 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아마 휴대폰 사업을 팔 때도 이런 거는 안 팔고 하드웨어적인 부분만 팔으려고 그랬는데 그게 협상이 잘 안 됐던 것 같아요. 살려는 쪽에서는 그런 것까지 같이 사기를 바랬던 것 같고요. 음, 그래 어찌됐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휴대폰 사업부를 하면서 조금 말들이 많더라고요. 여기 휴대폰 사업부에 본부하는 직원들을 좀 대우를 잘 해줘서 그 LG 화학에서 예전에 백 명 인력 유출이 있듯이 그런 식 사태가 또 발생을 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LG그룹도 나름대로 직원들에 대한 뭐 사기나 복지 이런 부분을, 물론 이번에 임금 인상을 대폭 하면서 그런 부분에 구광모 회장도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면서 신경을 쓰고 있는 것 같은데, 어찌됐든 그런 부분에 조금 더 필요하고, 아까도 그런 얘기 뭐 LG 화학하고 SK 이노베이션 얘기했지만, 음, 진짜 어, 둘 중에 하나 빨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SK 이노베이션 측에서 최태원 회장이 에스케이그룹 총수로서 어떤 LG한테 미안하다는 사과, 진정성 있는 사과를 하고 사태를 빨리 마무리 짓고 LG는 많이 양보를 하든지, 아니면 LG가 진짜 통 크게, 음, 우리가 피해를 많이 입었지만 전체적인 우리나라 산업과, 어, 자동차 이 차 전지시장 배터리 사업을 위해서 우리가 그냥 과감하게, 에, 좀 양보하겠다. 만약에 이렇게 나온다면 제가 볼 땐 LG그룹 주가가 장난 아니게 올라갈 겁니다. 아마 이번 손실 본 거 훨씬 이상이 될 것 같으니까, 하여튼 최태원 회장이 걸, 결단을 내리든지 구광모 회장이 결단을 내리든지 두 사람 중에 한 명이, 뭐 제 방송을 볼 리는 없겠지만 어찌됐든, 어, 누가라도 전해줘서 결단을 만약에 내릴 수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아, 우리가 요 이제 아까 지적재산권 얘기를 하면서 노키아하고 블랙베리 얘기를 좀 하려고 그러는데요. 노키아가 대부분 지금까지도 그럴 겁니다. 망-, 망했는지 아시는 분이 있는데 노키아가 망한 게 아닙니다.
휴대폰 사업부가 물론 회사의 굉장히 큰 부분을 차지했는데 그 부분을 떼내서 마이크로소프트에 팔았던 거고, 어, 노키아는 지금 생존에 있어서 흑자 전환까지 성공을 했고, 그 다음에 음, 지금 세계 파이브지 통신 장비 공급 업체 중에 세계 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키아는 물론 예전보다 위상은 많이 추락했지만 아직까지 건재하다. 그리고 블랙베리도 휴대폰 사업부는 매각을 하고, 그 다음에 전장 사업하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쪽으로 해갖고 블랙베리도 예전보다 많이 축소되긴 했지만 아직도 사업은 건재하게 하고 있다. 어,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엘지가 지주회사를 두 개로 분리했는데 원래 기존의 엘지하고 엘엑스홀딩스라는 회사를 새로 이번에 신설 지주회사 그래서 이사회에서 승인이 됐다고 합니다. LG 상사, LG 하우시스, LG 실리콘웍스, LG 엠엠엑스, 엠엠에이인가요? 엠엠에이 이렇게 네 개 회사를 자회사로 둔 지주회사를 음, 설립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 해서 어찌됐든 구광모 회장의 결단이 있으면 정말 좋다는 생각을 하면서 LG전자의 주가 전망이 좋다. 그러면서 구광모 회장이 결단을 내린다면 LG 화학하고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이 주가가 같이 상승을 하면서 전체적으로 엘지그룹, 에스케이그룹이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강력한 모멘텀을 만들지 않을까. 최태원 회장이든 구광모 회장이든 두 명 중에 한 명이 결단을 내리면 주식시장에도 상당히 긍정적인 모멘텀이 될 것 같아요. 지금 금리 이슈 여러 가지 이슈 때문에 뒤숭숭했는데 지금 음, 삼성전자가 만약에 에, 전장사업부를 엠앤에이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가는 가운데 현대차 뭐 잘하고 있고 롯데그룹도 지금 이제 어떤 식으로인지 변화를 추구하려고 하고 있고 엘지하고 에스케이가 이렇게 에, 되고 이러면 뭔가 주가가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심리상 아 이제 뭔가 어, 지금 어, 애널리스트들 따라 사월 달부터 좀 반등할 것 같다, 오월 달부터 반등할 것 같다 이렇게 나눠지긴 하는데 뭔가 상승의 모멘텀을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국민연금도 좀 음, 이렇게 매도 공사에서 이제 벗어나서 이제 거기 좀 변화가 있었잖아요. 그렇게 한다고 하니까 음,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금융교육은 생존 수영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정부 내에 금융교육협의회라는 조직이 있대요. 근데 금융위원회, 기획재정부, 교육부, 행정안전부, 보건복지부, 고용노동부, 여성가족부 등 여섯 개 부처가 참 여러 부처가 참여해서 이런 거 협의해 만들면 아무 일도 안 됩니다. 왜냐하면 아무 나중에 문제가 생겨도 어떤 데도 책임을 안 지잖아요. 십이 년 전에 만들었는데 금융을 별도의 정규 과목하는 방안을 제대로 추진해 본 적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 군데서 제대로 책임지고 하질 않으니까요. 근데 교육부 관계자는 뜬금없는 얘기, 모든 과목 중 금융만 특별히 더 중요한 것은 아니지 않느냐. 야, 이게 말입니까? 그러면 다른 것도 중요한 게 많으니까 금융을 별도로 과목을 하지 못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야, 진짜 <laughs> 나는 이걸 말이라고 하는지.
그런 거 폐부죠.
예, 정부는 세월호 참사 이후 초등학생에게 생존 수영을 의무적으로 가르치고 있다. 그럼 수영만 중요합니까? 다른 건 중요 안 하나요? 아유, 진짜.
그런 인간은 죽어야지.
미 연방준비제도 의장을 사 연임한 앨런 그린스펀은 금융 문맹은 생존을 불가능하게 한다고 강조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금융은 생존 여부를 결정하는 문제라는 말이다. 이제라도 학교에서 가르쳐야 한다. 아, 이 심각성을 교육부에서 모르고 있다니. 교육부는 다른 나라 별에서 온 사람인가요? 도대체 좀 답답합니다. 어찌됐든 금융교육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왜 필요한 건지 뭐 이제 존이라는 분도 설파를 했지만, 그리고 어떤 식으로 교육하면 좋을지 이런 부분들은 우리 교육 섹션에서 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교육 부분 편집을 할 때 뭔가 우리의 테마 음악을 만들려고 그러는데 저작권 때문에 이게 테마 음악 고르는 게 쉽지는 않네요. 어쨌든 좋은 음악을 한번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평일 오전 일곱 시에 줌으로 하는 English Shouting 지금 무료 참여 가능하시고요. 다양한 종류의 상담이 온 오프라인 무료로 지금 현재 가능하니까 참석 원하시는, 아, 원하시는 분은 신청해 주시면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조금 쉬었다가, 어, 점심 먹고 와서 그 다음에 조금 또 리서치해서 한 편 더 찍고 그 다음에 운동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
저거.